파워로 돌아와 국민 단톡방까지 만들어버린 지드래곤. 상위 1% 펜트하우스에 거주하는 그가 선택한 가구는 무엇일까요? 비트라 스탠더드 체어. 20세기 프랑스 모더니즘을 대표하는 디자이너이자 건축가 장 프루베. 그는 스탠더드 체어를 포함한 수많은 가구 디자인을 했는데요. 만들어낼 수 없는 디자인은 생각지도 말라. 그는 합리적이며 실용적인 디자인 철학을 가지며 20세기 실용 디자인의 선구자로 꼽혔습니다. 스탠더드 체어는 몸에 하중이 가장 많이 실리는 의자 뒷자리에 초점을 맞춰 디자인했습니다. 하중이 실리는 정도에 따라 굵기가 달라지는 강철 튜브 프레임이 뚜렷하게 드러나는 것이 특징이기도 하죠. 다양한 컬러의 스탠더드 체어로 더욱 예쁘게 공간을 꾸밀 수 있고 지드래곤 역시 다양한 컬러의 의자를 화려하게 배치했습니다. GD집 거실에 있는 이 램프는 장 프루베 스윙 지브 램프. 장 프루베가 1940년 개인용으로 만든 램프이며 프랑스 모젤에 있는 한 학교에 이동식 파빌리온 내부용으로 제작한 것이 기원입니다. 강철 와이어로 고정하고 벽에 부착하여 축을 중심으로 회전하는 tubing 램프암이 특징입니다. 지드래곤 소파. 이전 영상에서 보여드렸듯 이 소파는 디자이너 장 로이에의 폴라베어 소파인데요. 장 로이에의 소파가 하나 더 있습니다. 장 로이에 fur armchair. 장 로이에의 소파들은 현재 경매 시장에서 12억 원을 호가하고 있는데요. 경매 사이트를 보면 그가 디자인한 수많은 퍼 가구들이 있습니다. 거실에 있는 모빌은 알렉산더 칼더의 모빌입니다. 미국의 조각가로 움직이는 미술인 kinetic art의 선구자 알렉산더 칼더. 이전에 서양 조각은 받침대 위에 올려져 있었고 1920년대에 그가 창안한 모빌은 조각을 받침대에서 벗어나게 하여 계속 움직이며 변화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모빌을 발명한 사람입니다. 또한 그는 피트 몬드리안의 영향을 받아 단순하고 기하학적인 구조물을 제작하기 시작했습니다. 계속 새로운 자극을 주며 변화하는 예술을 구성하는 것이 조각가들의 목표였고 칼더는 이를 줄에 조각을 매다는 방식으로 간단하게 구현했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이 끝난 후 미국이 낳은 훌륭한 조각가의 한 사람으로 인정을 받았고 1960년대 이후 대형 조각붐이 일어나면서 그의 작품들은 비행장, 미술관, 광장 등에 세워졌습니다. 나오키 토미타의 빅뱅 그림. 빅뱅의 피규어를 보고 그린 이 그림은 나오키 토미타의 작품입니다. 나오키 토미타는 일본 미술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젊은 예술가 중 한 명인데요. 2015년 도쿄 예술대학에서 유화로 석사학위를 취득했으며 두꺼운 유화층을 사용하여 교외 풍경과 젊은이를 그린 그림으로 주목을 받았습니다.
프랜시스 베이컨. 프랜시스 베이컨은 20세기 가장 중요한 화가 중 한 명입니다. 조커가 사랑한 화가 프랜시스 베이컨은 1930년대 초부터 런던에서 예술가로서 입지를 다지기 시작했습니다. 베이컨의 작품들을 보면 기괴해 보이는 것들이 많은데요. 제2차 세계대전 중 베이컨은 민방위대에서 일했는데 공습 당시 그가 런던에서 목격한 참상은 그의 예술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는 작품들을 통해 인간이 지닌 잔인한 내면의 심리를 끄집어냈다고 합니다. 격동적이며 변화의 시대였던 19세기 후반에서 20세기. 그때 실존주의 예술이 시작되었고 예술가들은 존재, 의미, 정체성에 대한 의문을 파헤치며 냉혹하고 불안한 현실을 그림으로 그렸습니다. 베이컨은 인간의 몸을 연약하다고 보았고 그는 인간의 본성과 잔인한 면, 존재의 불안함을 표현했습니다. 현재 그의 그림은 1억 달러에 거래되며 경매에서 판매된 가장 비싼 예술작품이라고 불립니다. 폴트로노바 울트라 프라골라 미러램프. 약 1,400만원에 판매되고 있는 이 거울은 이전 영상에도 소개해드렸듯 수많은 셀럽들이 선택한 거울입니다. 물결 모양의 긴 머리카락을 연상시키는 디자인으로 1970년대에 처음 출시했지만 지금도 그 인기는 현재 진행형입니다. 지드래곤이 TV를 보는 거실에는 샬로트 페리앙 어 누아즈 Bookshelf. 샬로트 페리앙은 프랑스의 건축가이자 디자이너입니다. 그녀는 효용성에 초점을 두고 가구를 디자인했는데요. 모든 것을 합리적인 가격의 재료로 만들고 조립을 단순화했습니다. 스티브 잡스 의자로 유명한 LC2 아시나요? LC2를 샬로트 페리앵과 르꼬르비지에, 피에르 잔느레가 협력하여 만들기도 했죠. 지드래곤이 구매한 이 누아즈 bookshelf는 샬로트 페리앙이 교토 황궁의 선반에서 영감을 받아 제작했습니다. 선반과 수직 알루미늄 요소를 서로 연결시켰으며 독립형 버전과 벽걸이형 책장 모두에서 다용성을 강조하는 모듈식 구조입니다. 이렇게 지드래곤의 펜트하우스는 경매로만 구할 수 있는 히스토리가 있는 가구부터 고가의 미술품이 가득한데요. 집이 아트 컬렉션 전시장에 가깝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아트뉴스에 주목할 만한 컬렉터 50인에 이름을 올리기도 한 지드래곤. 앞으로의 행보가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프리미엄 리빙 라이프스타일 플랫폼 베뉴페였습니다. 다음 주에 더 좋은 콘텐츠로 돌아올게요.